할렐루야. 믿음의 사람 요셉은 어릴 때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꿈을 믿고 그 꿈을 이루기까지 끝까지 인내했습니다. 그는 고난을 당해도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인내하며 믿음으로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꿈을 꾸게 하시고 그 꿈을 바로 이루어 주신 것이 아닙니다. 십삼 년이란 세월 동안 모진 고난을 통과한 후에 그 꿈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요셉이 하나님이 주신 꿈을 믿고 기다리며 인내하는 믿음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요셉은 아버지 야곱의 심부름으로 세겜에서 양을 치고 있는 형들의 안부를 확인하기 위해 형들을 찾아 나서게 되었을 때 멀리서 요셉이 오는 것을 본 형들이 악한 마음을 품고 구덩이에 던져 죽이고 아버지한테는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고 하자고 공모를 하였습니다. 이때 요셉은 불과 십칠 세의 미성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은 유약한 소년이었습니다. 그런데 성인이 된 형들이 비록 이복동생이지만 자기들이 형제를 죽이기로 공모한 것은 아주 못되고 악한 마음이 아닙니까? 요셉을 죽이려고 한 형들은 인간적으로 못된 사람들입니다. 요셉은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먼 길을 물어 물어서 형들을 찾아왔는데 형들은 갑자기 달려들어 험악한 얼굴로 깊은 구덩이 속에 던져 죽이려고 한 것입니다. 자기 혈육인 형제를 죽인다는 것은 인간이 얼마나 타락하고 부패했는가를 보여주는 일입니다. 더 나쁜 것은 동생을 죽이고 아버지에게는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고 거짓말을 하여 속이고 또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니라 는 이 말은 꿈꾸는 사람 요셉의 꿈을 시기하고 그를 죽이면 그 꿈이 어떻게 이루어지나 한번 보자는 듯이 비웃는 아주 나쁜 사람들이. 여기서 우리는 꿈을 가진 자는 꿈을 가지지 못한 자에게 핍박을 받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동시에 꿈을 가지지 못한 사람은 꿈을 가진 자를 비웃고 핍박한다는 것입니다. 못된 형들이 요셉을 붙잡아 구덩이에 던져 넣을 때 요셉은 형들에게 살려달라고 몇 번이나 애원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시간이 지나자 그들 중에 동정심이 생겨 죽이지는 말자는 주장을 하는 형들이 생겨서 결국 요셉을 죽이는 대신 마침 그곳을 지나가는 대상들을 발견하고 요셉을 그들에게 팔기로 합의를 하여 은 이십의 노예로 팔아버림으로 요셉은 애굽으로 팔려가고 맙니다. 요셉이 미디안 상인들에게 팔려서 애굽으로 끌려갈 때 몇 번이고 뒤돌아보고 뒤돌아보고 끌려가지 않았겠습니까? 애굽으로 팔려간 요셉은 시대장 보디발의 집에 노예로 들어갑니다. 그러나 요셉의 생애는 이렇게 슬픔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영광스러운 꿈의 성취를 위한 새로운 전개가 시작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꿈을 이루기 위한 연단의 과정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꿈을 가진 요셉이 고난을 받은 것은 꿈을 이루기 위한 연단의 과정이었습니다. 요셉에게 계속 주어진 고난은 꿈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처음에 요셉이 꿈을 꾸고 형들의 미움을 받아서 구덩이에 던져지고 애굽으로 팔려가고 시대장 보디발의 집에서 모함을 받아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게 되고 또 감옥 안에서 애굽왕 바로가 꾼 꿈을 해몽해서 총리가 되고 칠 년 대풍년이 지나고 이어서 바로 칠 년 대흉년이 일어날 때 아버지 야곱과 그의 가족이 애굽으로 이주하게 되고 사백삼십 년이 지나자 이스라엘은 큰 민족을 이루어서 출애굽하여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는 이 모든 사건들이 단 한 가지도 우연하게 된 것이 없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요셉은 이 모든 고난 속에서도 인내하는 믿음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꿈을 믿고 인내하는 믿음을 가질 때 꿈은 이루어집니다. 전신기를 발명한 세무엘 모스는 모스부호를 만들기 위해 많은 수고와 인내가 필요했습니다. 무려 십일 년이라는 세월을 연구하는 동안에 아내가 세상을 떠나는 슬픔을 체험해야 했습니다. 그 후에 말할 수 없는 고난을 겪으면서도 그는 그 꿈을 가지고 연구에 몰입했습니다. 그는 크리스찬으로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인내로서 모든 난관을 극복하고 드디어 모스부호를 발명하였습니다. 천팔백사십사 년 오월 이십사일 인류 최초로 전신기를 통해 워싱턴에서 육십사 킬로미터 떨어진 볼티모어까지 모스부호가 전해졌습니다. 그가 보낸 최초의 모스부호는 민수기 이십삼 장 이십삼 절이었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 어찌 그리 크뇨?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이 주신 꿈을 믿고 주께서 함께 하심을 믿고 인내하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요셉이 고난을 받을 때도 항상 함께 하셨습니다. 보디발의 집에 종살이 할 때도 함께 하셨습니다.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혔을 때도 함께 하셨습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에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라는 말씀이 여러 번 기록되고 있습니다. 요셉은 고난 속에서도 꿈을 간직하고 인내했습니다. 그가 인내할 수 있었던 것은 능력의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그가 당하는 고난과 역경보다 더 크기 때문에 그는 그 믿음으로 자신의 고난과 역경을 이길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도 이 믿음을 소유해야 합니다. 이것이 살아있는 믿음입니다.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바로 일어설 수 있는 믿음은 살아계신 능력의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서 나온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꿈을 믿고 인내하는 것입니다. 아멘.